Thank you so much. 8만 명의 공주를 모시게 되었어요. 8만 기념 롬앤이랑 이벤트 준비했어요. 얘네 다 드릴게요. 저랑 그을린 가을 메이크업 같이 해요. 지금 눈, 코, 입 구별이 안 되거든요. 음영부터 좀 넣을게요. 롬앤 shading 얘가 유명하잖아요. 초보자들은 이거 쓰는 게 더 편할 거예요. 붉은기는 없는데 너무 회색은 아니라 수염 같은 shading 절대 안 됨. Next! 채도 빠진 느족 가을 팔레트. 붉은기 없는 가을 팔레트 찾는 cool tone들 주목! 차분하지만 맑은 음영들이라 활용도 만점. 진한 컬러로 아이라인도 풀어주고요. 펄로 눈 앞머리에 포인트까지. 다음은 lip pencil. 아, 저 이런 색 lip pencil 보면 못 참아요. 당장 내 삼각존으로 들어와. 애교살에도 빡세게 음영 넣어주세요. 붉은기 없는 이런 mute한 색감. I love you! 다음은 cheek. 아주 약간 그을린 살구 컬러예요. 얘가 발색도 연하고 입자가 엄청 고와서 그냥 퍼프로 발라줘도 no problem. 저처럼 불타는 고구마계 극혐하는 warm tone 호소 cool tone들 강추. 다음은 lip인데요. 아, 기절하지 마세요 진짜. nudy한 melting balm 싹 깔아주고 그 위에 베이지 글로스 얹어줄 거예요. So gorgeous. Finally! 활용점정 하이라이터. 얘 유명한 듯 안 유명한 듯 진짜 개이쁨. 특히 눈 앞머리에 바르면요. 아, 기절이에요. 구운 느낌보단 그을린 느낌. 이런 말을 아저씨 목소리로 해서 부끄럽지만요. 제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앞으로도 오래 봤으면 좋겠어요. Thank you, my princess. Period.